수전증 뭐야 이거. 바들바들 떨고 있는데? 홀리 사트. 삼창에 한 팀 있고 저기.
와우.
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너무 좋아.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
자기장 미쳤고. 기회야 이건. 이거 마지막 자기장 걸칠 확률도 있겠는데? 여기도 하나 있네.
<laughs>
쏘고 싶긴 한데 굳이 쏠 필요 없죠. 저기 하나 오네. 아, 여기도 한 팀.
어? 아하.
이건 좀 아쉽네. 어떻게? 좆됐다.
<laughs>
쥐!
와우.
완벽해.
아무도 못 봤어.
아마 오른쪽 창고랑 왼쪽 창고 이렇게 한 팀 있고 여기 두 팀 이렇게 네 팀 있는 것 같아.
가고 있습니다. 가고 있습니다.
오, 자기장 good. 이제 연사로 바꿔. 갈길 준비.
저 잡자. 자기장 줄어들어.
EJ 해 최대.
이지.
얘가 잡아줘.
잡아줘. 잡아줘.
딱 그 왼쪽 피킹 할 때였어. 왜냐면은 앞에 안 보이는데? 왼쪽? 왼쪽? 이렇게 에임 돌리는 게 보였거든. 아, 이젠 쏴야 된다. 어? 뭐야 이거?
어?
어? <laughs> 어? 아니 뭐 더 있는 거 아니었어?
그러게. 다 잡았나봐.
다 잡았나봐. 얘가 마지막으로 애를 잡고 어딨지?
창고 나오네. 잡고,
라스트 어딨지? 바로 여기.
바로 옆에 있었지.
<laughs> 바로 여기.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다고?
와우, 씨.
나 지금 템 9탄 9탄 7탄. <laughs> 레전드인데?